뉴 기아 레이 차량 일 점 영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. 차량 금액 천육백칠십만 원대 어, 나와 있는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 킬로미터대 그리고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.
음. 네.
일단 사고 이력 없고요. 단순 수리도 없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용도 이력, 렌트 이력 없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<gasps> 어, 일 인 소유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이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, 어, 최초 등록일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이기 때문에 정말 얼마 안 된 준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맞습니다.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잠깐 타시다가 아마도 뭐 개인적으로 뭐 급전이 필요하셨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차량을 조금 바꾸시기 위해서 판매를 하셨을 것 같은데, 이 차량이 경차에 비해서 지금 옵션들이 또 추가된 것들이 있어요.
네. 음. 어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어, 스타일 옵션, 드라이브와이즈 투, 팔 인치 내비게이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어떤 옵션인가요?
네. 음. 일단 뭐 스타일이나 이게 기본적으로 후측방이라든가 이제 주-, 어, 편의성, 안전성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 프로젝션 헤드램프, 그리고 엘이디 주간 주행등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
음. 네.
뭐 기본적으로 요즘에 편의성, 안전성 우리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기본 베이스로 깔린 안전성의 추가 옵션에 들어가 있는, 어, 팔 인치 내비게이션 화면이 좀 더 커지죠.
네. 음.
그래서 보시면은 후측방에서 후방 연동 가능한 차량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한번 우리 또 추가된 옵션이니까 우리 지금 내비게이션이 칠십만 원짜리예요, 여러분.
네, 맞습니다.
이게 팔 인치 내비게이션 칠십만 원 추가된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내부 컨디션 너무 좋고요.
너무 깔끔하고요.
너무 깔끔해요. 진짜 거의 제가 차량 연수를 그, 이, 그런 걸 뭐라 하죠? 차를 빌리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레이로 정말 많이 다녔었는데 제가 빌렸던 그 차량보다 더 깔끔합니다. 지금 현재 지금 내비게이션 필름, 보호 필름까지 되어 있는 화면 보실 수 있겠고, 핸들 부분에도 손톱 찍힘이나 뭐 우리 시트에도 뭐 울림 자국, 밀림 자국 이런 거 전혀 없이 너무너무 깔끔하게 지금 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지금 뭐 등 같은 거 다 잘 들어오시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, 레이는 역시나 가장 강점은 이 여기 헤드룸이라고 해야 될까요? 윗부분이 좀 높기 때문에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탔을 때 사실 우리 세단은 좀 이렇게 푹 땅에 이렇게 딱 누워서 좀 안정감으로 가는 느낌이라면 요 레이는 딱 탔을 때 확실한 개방감, 어, 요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얘는 썬루프가 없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시원한 네, 시야를 좀 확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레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께 너무 추천드리는 게, 제가 연수할 때 레이를 했던 이유가 이 시야 확보가 좀 편했기 때문이거든요.
네, 맞아요.
그 초보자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의자에 앉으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일단 올려.
어, 어, 맞아요.
계속 올려요. 할 수 있는 데까지 올리다 보면 털컥 하거든요.
어,
그러면 더 안 올라가나 할 정도로 그때는 막 불안할 시절이라 고를 때 가장 좋은 게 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, 음.
시야 확보도 너무 좋을 거고 요 앞면이 또 짧잖아요.
맞아요.
이 초보일 때는 이게 정말 <laughs> 무섭기 때문에 사실 세단 몰면은 아우 손이 막 후덜덜덜 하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런 분들에게 이 레이는 정말 좋을 것 같고요.
음.
이 차는 특히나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너무 좋은 게 제조사 보증이 다 남아있잖아요.
맞아요. 남아있어요.
네, 그래서 우리 뭐 초보자분들이 가져가셔도 내가 뭐 이 차를 잘 몰라서 첫 차라서 걱정됩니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이 없겠죠.
음. 음. 맞아요. 제조사 보증 엔진 미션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이십구 년 이월까지 남아 있고요.
네.
차체 일반 같은 경우는 이십칠 년 이월까지 남아 있으니까요.
음.
어, 안심하시고 언제든 연락 주시면 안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. 네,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음.
네, 우리 상희님께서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면 All New 케이쓰리랑 같은 거 아닌가요? 하시면서 차에 되게 관심이 많으시대요. 그래서 저희 방송 되게 즐겨보고 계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, 우리 상희님도 초보일 때 레이를 잠깐 빌려 타봤더니 차가 짧아서 골목길 운전할 때도 편하셨다고.
음. 너무 편합니다.
예, 예.
레이. 운전하기 너무 편하고.
맞아요. 그래서 뭐 초보 운전분들이 아니셔도 내가 뭐 운전을 막 그렇게까지 멀리 안 하는 사람이다, 간편하게 운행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이 정도 옵션이면 이 가격으로 구매하시기가 힘들거든요.
음. 네네. 음. 맞아요.
예, 천육백칠십만 원에 어, 우리 더 뉴기아 레이 지금 제조사 보증 다 남아있는 차량으로 너무너무 깔끔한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.
네. 음. 네.